뭐 하세요?
아, 어, 이제 운동하려고 어깨 운동하기 전에 지금 어깨 워밍업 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애긔코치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 오전, 네, 낮 아니고요. 밤 열두 시 삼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지금 금요일 밤에 센터 마감을 하고 기찬쌤이랑 이제 어깨 운동을 하려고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오늘 어깨 운동 어떻게 루틴이 될까요?
어, 오늘 어깨 운동 루틴은 일단은 지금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빨리 집에 가서 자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후다닥 할 건데, 처음에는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어깨 안정성 운동, 제가 이거는 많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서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한번 그 동작을 같이 어, 해보면서 웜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미스 머신에서 숄더 프레스, 어, 밀리터리 프레스를 진행하고 덤벨 프레스, 그 다음에 요 hammer strength shoulder press machine 기구 쓴 다음에 side lateral raise 하고, 생각보다 좀 많네요. 어, 빨리 부지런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시죠. 자, 첫 번째로 아까 방금 한다고 말씀드렸던 한 손으로 이제 숄더 프레스 하는 거는 이 안정성을 좀 길러주는 동작인데, 한 발을 들고 있다 보니까 되게 불안정한 자세에서 숄더 프레스를 진행하면 훨씬 이제 코어 근육에도 이제 집중이 되고 어깨에도 좀 더 집중이 되기 때문에 딱 워밍업으로 해주기 좋아요. 그래서 이건 한번 보시고 어, 따라 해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서 근데 잘하지 못하면은 혹시 좀 창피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잘하면은 진짜 엄청 멋있습니다. 해보시죠. 자, 이제 처음이니까 기본적으로 이 스타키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짜. 자, 처음에 든 손에 반대발을 이렇게 골반 높이로 들고 천천히 쭉 끌어내려 줄 거예요. 거기서 어. 자, 이게 쉬워 보여도 지금 엄청난 초집중 상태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따가 기찬쌤 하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얼마나 못하나 한번 보시죠.
아, 큰일 났네.
<laughs> 오케이. 자, 다음 바로 이십. 자, 자, 와.
와, 어, 이것만 해도 어깨에 진짜 자극이 많이 와요. 자, 이십 킬로그램 고. 셋, 어.
아, 신변 보호 좀. 아, 잠깐만. 아, 신변 보호 좀. 형,
네.
영상을 봤는데 최근 게 일 개월 전이더라고요.
어.
영상 업로드가 너무 이제 나태한 거 아닌가요, 지금?
네. 아, 일단은 이거는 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좀 할 말은 없고, 요즘에 아무래도 뭐 일이 바쁘다는 거는 뭐 정말 당연한 좀 핑계. 요즘에 좀 몸도 이렇게 막 만들지도 못하고 보여드릴 그 몸이 아니라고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일월쯤부터는 그래도 미리 좀 계획 좀 잘 세워가지고 한번 꾸준하게, 뭐든지 꾸준한 게 중요하잖아요. 꾸준하게 한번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구독자 수가 혹시 몇 명이시죠?
지금 구독자님들께서는 한 지금 삼천이백 명 가량 있습니다. 소중한 구독자입니다. 네.
지금 삼천이백 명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약속을 하시는 거네요. 내년부터 이제 다시.
그럼요.
네, 좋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 뭐죠?
밀리터리 스미스.
어, 스미스 머신으로 밀리터리 프레스. 자, 이 밀리터리 프레스는 여기 전면 삼각근, 측면 삼각근도 조금 쓰지만 전면 삼각근을 조금 타겟으로 하는 운동이죠. 근데 이 동작 할 때는 저는 프레스 운동할 때는 그 템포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내릴 때는 쭉 팔꿈치랑 어깨로 쭉 받아주고, 밀 때는 어, 타겟 근육을 딱 강하게 수축해주는 거. 그 템포를 중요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골반 자세 딱 잡아두고, 와, 전면 전면, 와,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밀리터리 프레스를 할 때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좀 있을까요?
주의할 점이요?
네.
일단은 팔꿈치를 너무 옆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 어깨 관절이 좀 불편한 각도가 되거든요. 물론 엄청 유연해서 이 각도도 되게 편하게 잘 하시는 분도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어깨랑 너무 이게 팔꿈치가 일직선이면은 조금 불편해 하세요. 뭐 툭툭 소리가 나거나. 어, 그래서 팔꿈치를 한 십 도 정도 어, 정말 조금 앞으로 두고 하면은 이 관절에도 부담이 좀 덜 되고 이 전면 삼각근에 좀 더 큰 자극을 먹일 수 있습니다. 열. 저랑 운동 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딱 생각나는 어깨 하면 생각나는 사람 누구 있나요? 어깨가 좋은 사람.
저는 최봉수 선수.
아, <laughs> 일단은 지금 저랑 운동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딱 생각나는 사람은?
아, 아 상혁이요?
<laughs>
아 어깨 진짜, 근데 진짜 어깨 인정이에요 진짜.
뽑아줘.
아 뽑아달라고요?
아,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두 개 더. 다섯.
오, 오늘 어깨 잘 먹는데요? 자, 일단 프레스 아까 전면이라 했잖아요. 일단 이 전면 어깨 근육이 삼각근이 강해야 더 어깨가 커 보이고 몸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back double biceps 포즈 잡을 때 뒤에서 봤는데 전면 어깨가 나온다 그러면 그냥 끝장난 거예요. 자, 이제는 덤벨, 덤벨 숄더 프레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무게 몇으로 가나요?
삼십으로 가시죠. 삼십.
삼십. 오케이. 아,
오케이, 삼십.
가오지. 허. 음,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저는 현재 칠십칠 킬로그램고 지금 혼자 백 킬로그램 넘어요.
아, 그런 얘기도 왜 넣어?
지금 체급 차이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지금 덤벨 한 손에 든 거 지금 몸무게 차이예요. 여덟, 아홉.
아, 아, 와, 나 사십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무게 지지 마.
파트너를 믿고 가는 거지. 아, 으짜, 으짜. 믿어.
아, 들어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형, 저희 센터에 유튜브 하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시잖아요?
대표님?
네.
승민 대표님?
네. 혹시 승민 대표님 유튜브 즐겨 자주 보시나요?
어. 아, 그럼요. 대표님 거 항상 올라오자, 올라오자마자 보죠.
아, 진짜. 어, 이제 대표님은 이제 유튜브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형은 이제 유튜브 시작하신 지 좀 됐잖아요?
아, 근데 비교를, 비교를 하면 안 되죠. 아.
그래도 이제 작년 나바 탑식스 스포츠 모델 아닌가요? 어, 이제 어, 내년에도 대회 준비한다고 들었는데
그래서요. 어, 네. 내년에 이제 사월쯤에 이제 저도 오랜만에 한번 나갈 예정입니다.
나바로 나가시나요?
일단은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몇 등 하실 거예요?
어, 제가 처음 나갔을 때 십 등 안에 들었고, 두 번째가 이제 육 등 안에 들었으니까, 이제 다음 목표는 일단은 삼 등 안에 드는 거를 목표로 열심히 해보.
아, 일 등 해야죠. 나간 김에. 나간 김에 일 등 해야 되잖아요.
아이, 맞죠? 이거 대표님이 그랬어요. 이왕 나가는 거 일 등 하려고 나가야지. 일 등 못하면은 어? 다 재미없잖아요.
네.
다 일 등 하려고 나가는 거지 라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어, 저도 한번 일 등을 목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내년 사월 달에 일 등 해가지고 이제 구독자 좀, 좀 혹시 많이 늘까요?
네. 일단은 일 등 해서 늘기보다는 그 일 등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구독자님들이랑 소통을 한다고 아까 약속드렸으니까 그렇게 소통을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찾아와 주시지 않을까라고 저는 미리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대표님도 이제 유튜브를 하시고 이제 형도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네. 네.
혹시 대표님하고 이제 운동 합방 같은 거는 이제 계획이 없으신가요?
오, 운동 합방. 제가 같이 만약에 제 채널이든 대표님 채널에서든 만약에 제가 나오면은 정말 영광일 것 같은데, 승민 대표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방 한번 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진심입니다. <laughs> 시천쌤, 그러면은 존경하는 보디빌딩 선수 하나 둘 셋!
네? 대표님?
속마음 아니잖아요.
네? 아닌데요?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대표님께 한마디?
아, 대표님 요즘 너무 회사 생활이 너무 즐겁습니다. 아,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죠?
예.
왜 갑자기 공손해지는 거죠?
아, 대표님이 이제 영상 편지니까 공손한 마음으로
네. 엠스타일짐 임기찬 선생님은 회사 생활이 너무 즐겁다고 하십니다. 어, 맞죠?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즐겁습니다. 오케이, 와, 헤비급 유망주 오십 킬로그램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화이팅! 오케이, 두, up! 쭉! 하나, 오케이, 둘, 나이스. 오케이. 아, 아, 이제 숄더 프레스 마지막 마지막 Hammer Strength shoulder press 기구거든요. 요거 아마 사용해 보신 분들이 되게 적을 거예요. 이게 헬스장에서 많이 있는 기구가 아니다 보니까 되게 좀 생소한데, 이게 진짜 각도가 살짝 누워 있다 보니까 미는 느낌이 아주 되게 편해요. 그리고 여기 어깨 전면에도 좀 더 이제 자극이 잘 받고. 자, 얘가 진짜 무게를 받아줄 때가 진짜 중요해요. 어차. 와, 이 각도가 머리 뒤로 미는 느낌이다 보니까 어깨 안 좋은 분들도 프레스 운동하기 되게 편한 기구입니다. 진짜 좋아요. 하러 오세요.
어디로 가야 되죠?
어휴, 엠스타일짐으로. 자, 다음 이제 마지막 어깨 운동 마지막 side lateral raise. 자, 이제 가장 많이 하는 운동인데 가장 실수하는 운동이잖아요. 이 동작이 정말 잘하면은 이 어깨, 흔히 빵이라 하죠. 어깨 빵. 이 측면 삼각근이 되게 동그랗게 부풀어 올리는 모습을 나오면서 좋아 보이기 위한 동작인데, 근데 이거 뭐 부-, 뷔페가, 뷔페가 있네요. 뭐 어떻게 해요 오늘? 어떻게 할까요?
드랍 세트 해야죠.
드랍이면 몇 개씩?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씩.
오케이. 자, 레터럴 레이즈. 제가 가장 많이 하고 이 레터럴 레이즈 같은 경우는 좀 진짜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좀 잘한, 좀 팔꿈치를 멀리 던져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와, 와, 이거 끝난 것 같은데 이미?
아, 육 킬로그램.
이 정도면 되지 않아요?
아, 육 킬로그램 빨리 하세요.
가벼울수록 멀리 던져주세요. 멀리. 우와. 자, 제가 방금 끝까지 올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 side lateral raise 올릴 때는 이게 구십 도까지 올리면 가장 좋은 게 아니라 한 십 도, 십오 도 이상만 올리면은 측면 삼각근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와, 너무 힘들다, 승모근에 힘들어갈 것 같다 하면은 조금씩만 올려주면서 쫙 찢어주는 느낌으로만 해주셔도 충분히 운동 잘 됩니다. 팔꿈치 좀 더 펴주시고. 아, 와, 와, 여기, 여기 조면이, 조면이 라인이 이제 깎여 보여야 측면 삼각근이 더 동그래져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를 좀 더 이제 집중해서 운동해 주시면은 어, 어깨 좀 좋아 보이나요? 펌핑 잘 됐나요?
어, 어, 너무 완벽, 멋있는데요? 아,
아, 아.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우와. 우와. 아, 다이어트 지금 일주일 차입니다. 태닝도 한 지 얼마 안 됐고 촬영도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다이어트를 조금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늦은 시간까지, 와, 이게 금요일이니까 가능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마감하고 운동, 어깨 운동 정말 열심히 했고, 어, 기찬쌤 어땠어요? 오늘 운동 잘 됐어요?
아, 어깨가 너무 아파요 지금. 핸드폰 들기도 힘들어요 지금.
<laughs> 일단 오늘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그냥 몇 가지 조금의 저만의 좀 팁을 전달해드렸는데, 여기서 뭐 좋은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제 스타일, 제가 뭐 안 좋은 스타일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한번 그냥 가볍게 재밌게 보시고, 뭐 여기서 아, 따, 저건 따라해볼 만하다, 아, 저거는 좀 내가 이랬으니까 저렇게 하면은 좀 더 좋아지겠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얻어갈 건 얻어가시고 그냥, 그냥 재밌게 보실 분들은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말로 약속, 이제 앞으로, 앞으로 자주 정말 찾아뵐게요. 영상으로. 쓸데없는 영상이라도 그냥 재밌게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수고하셨습니다.